포트폴리오 만든 사람은 정말 뼈를 깎아서 만들었겠죠?
네.
근데 그 보는 사람은 그렇게 보잖아요. 그래서 이 컨텐츠 페이지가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해요. 저는 박종민이고요. 현재 런던에서 건축 활동하고 있는 영국 건축가입니다. 일단은 한국에서 한 4년제 건축학과 나오고 또 일반 대학원 석사 나오고 한국에 있는 설계 사무실에서 한 5년 정도 실무를 하다가 2013년도에 런던으로 와서 이제 공부를 하고 그리고 졸업한 뒤에 지금 영국에 있는 회사에 이제 입사를 했는데 이제 아직까지는 계속 다니고 있습니다.
그 학부 다닐 때는 5년제 건축학과가 없었죠.
네, 저는 01학번인데요.
네. <laughs> 네.
지방에 있는 학교여가지고 네, 그때는 네, 5년제가 없었습니다. 저 졸업하고 이제 5년제 인증 뭐 받기 시작하고 대학원 다닐 때 보니까 이제 대학원 다니던 학교에서 5년제 인증 준비 같은 것들을 이제 교수님하고 같이 했었죠. 네.
운영하시는 채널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제가 인스타를 하게 된 시작한 것도 한 이제 한 달? 한 달 조금 되었어요. 일단은 원래 뭐 개인 채널이 있긴 했었는데 제가 지금 글을 계속 쓰다 보니까 블로그를 통해서 외국에서 건축 생활을 하면서 그냥 건축 전공 자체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런던에서 외국인으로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고 그 안에서도 어쨌든 기술자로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데 외국에서 이제 어떻게 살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뭐 그런 것들을 풀 데가 생각보다 없더라고요.
음,
예를 들면 한국 같은 경우는 한국에 있었으면 만약 뭐 자기의 생각들이나 이런 것들을 친구들이랑 뭐 술을 마시거나 만나거나 또 주변의 여러 가지 매체들을 통해서 이렇게 뭐 표현을 할 수 있는데 해외에 있다 보니까 뭐 술 마시는 것도 힘들고 사실 친구 만나는 것도 힘들고 자기 작업을 하는 것도 사실은 외국인으로서 어쨌든 해외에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정말 많은 시간들은 투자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어쩌면 제가 한국에서 일했을 때만큼 업무량을 지금 여기서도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맞아요. 음, 네.
개인 시간이 별로 없어요, 생각보다. 그래서 어떻게 내가 이 갖고 있는 이제 고민들이나 이것들을 풀어야지 어쨌든 또 더 다음 단계를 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블로그나 이런 데서 이렇게 글을 쓰다 보니까 이제 조금 더 쉽게 얘기를 하고 싶고 쉽게 표현하고 싶고 이제 하다 보니까 주변에서 이제 인스타를 한번 해보자.
음, 음, 음,
근데 인스타를 사실은 이제 이미지들로서 소비가 되니까 글 자체로만으로는 소비되는 게 좀 힘들 것 같더라고요.
네, 그쵸.
뭐 근데 어쨌든 뭐 보는 사람이 있든 없든 제 얘기를 쓰는 게 더 중요하다 생각을 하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회사에서 어떻게 뭐 힘들었던 일들, 뭐 수습 기간은 어떻게 했었고, 회사 직책은 어떻게 되었었고, 한국 직책도 뭐 예를 들면 사원, 뭐 과장, 팀장 이렇게 있듯이 여기도 뭐 어떻게 보면 뭐 스태프, 뭐 associate, associate partner, partner 이런 그런 것들 정보를 주는 것도 필요할 것 같다.
음, 네,
그래서 뭐 그런 것들도 적고 하면서 이제 기분 전환하는 거죠.
음,
나도 이제 건축을 하는데 표현을 조금 더 자주 함으로써 저 삶의 동력을 얻고자 그렇게 해서 글을 쓰기 시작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한 달 정도 됐어요. 블로그는 텍스트가 좀 더 길고 인스타는 어쨌든 그 트렌드에 맞게 어쨌든 짧게 짧게, 그래서 중간중간에 뭐 이제 런던에 있으니까 출근하면서 찍은 뭐 사진들, 출근하기 싫은 사진들 뭐 그런 것들 이제 간간히 넣으면서 그냥 위트 있게 그냥 잠깐 이제 넘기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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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한국에서도 이제 가끔씩 요청 들어오는 것도 있고 저도 지원하는 것도 있는데 건축이나 도시 관련 기자단 활동 같은 것들 있으면 가끔씩 했었어요.
오,
저도 이제 한 7, 8년 여기 있으면서 뭐 글을 잘 쓰지는 못하지만 이런 이벤트가 없으면 맨날 집에 가서 이제 자거나 하고 쉬는 거밖에 안 하니까 그래도 뭔가를 해야 되는데 이제 강제적인 무언가를 이제 푸시가 들어왔었을 때 더 잘할 수 있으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신청하면 어쨌든 싫든 좋든 한 달에 하나씩 글을 써야 되잖아요.
아, <laughs> 음, 음, 네네.
그래서 이렇게 지원을 해서 글을 쓰는 것들도 이제 가끔씩 했었던 것 같아요.
오, 음,
그래서 뭐 물론 이제 건축 관련된 일인 거죠. 더 웹진 같은 것들이 요즘에 최근에 많아졌더라고요. 짧게 이런 건 단신이죠. 그냥 한 두 paragraph, 원고지 한 장 정도 되는 그냥 간단한 것들 글 써서 이렇게 넘기고 이제 올라오고, 그래서 뭐 최근에 뭐 예를 들면 뭐 프랭크 게리가 어린 놀이터 영국에 개장했는데 이거 직접 가서 사진 찍어보고, 뭐 그다음에 서펜타인 갤러리는 매년 있으니까 하고, 프리츠커상 뭐 이런 것들 하면서 간간히 이렇게 글들 쓰면서 다양한 건축 활동들을 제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오, 음. 근데,
뭐 어떤 데는 뭐 직접 연락해서 통신원 뽑지 않나요? 연락을 해서 통신원 같은 거 하게 되면 제가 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 5월 달쯤에 공고 날 거예요 라고 이렇게 담당자분들께서 답변을 해주세요.
우와, 신기하다. 우와,
그렇게 해서 직접적으로 하는 경우가 한 70%는 됐던 것 같아요.
음, 네네. 신기하네요.
근데 좀 민망하죠. 제가 아무도 부탁한 사람 없는데 제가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아 그래요? 그러면 해보실래요? 그러면서 CV 한번 보내보세요. 그래서 봤더니 건축가시네요? <laughs> 이러면서 보통은 외국에서 유학하고 있는 학생들이 대부분 하더라고요.
아, 음,
그러니까 좋죠 뭐 저야 뭐 이렇게 기분 전환하면서 하는 거니까.
<laughs>
네. 글을 쓰게 된 가장 주된 거는
네,
한국에서 사무실 했었을 때는 그래도 1년에 한 개씩 설계를 했었어요. 작은 건물들을 하고 큰 건물들을 하더라도 어쨌든 한국은 이렇게 빨리빨리 이렇게 작업들을 하니까 1년 혹은 뭐 2년 반 안에 내가 드로잉하고 내가 에너지를 쏟은 거에 대한 결과물들을 보게 되니까 답답함들이 해소가 충분히 되었는데, 한국에서도 저도 대형 사무실 다녔으면 이제 그랬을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여기 와서 대형 사무실에서 있으니까 지어지는 건 사실 없고 열심히 그냥 가끔 도면 기계가 된다거나 혹은 그냥 발표 기계가 된다거나 혹은 뭐 디테일 마스터가 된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상황들이 만들어지니까 아웃풋이 많이 없다는 걸 느꼈고, 그런 것들을 어떻게 이제 하나의 제 작업으로서 글들을 하나씩 남기니까 훨씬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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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 하나 더 했던 게 이제 컨설팅 같은 걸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건축 석사를 했고, 영국에서도 건축 석사를 했고, 그리고 한국에서도 건축사 과정을 거의 다 대부분 마쳤고, 런던에서도 건축사를 땄으니까, 여기는 취득을 했었으니까 어쨌든 대부분들이 학생들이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것도, 혹은 한국에서 한 2, 3년 차 직장인들이 아, 나 이제 해외에 좀 가보고 싶은데 더 늦으면 더 이상 안 될 것 같다.
음, 음,
그런 친구들이 가끔씩 연락이 와요.
음,
이것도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유학원에다가 직접 메일을 <laughs> 보내봤고, 혹시 컨설팅 받으실 분 있으신가요?
음,
<laughs> 이렇게 얘기도 직접 했던 것 같아요.
오,
그리고 영국에서도 어쨌든 간간히 이제 한국인 커뮤니티가 있으면 포트폴리오 해드립니다.
음,
이렇게 해서 그래도 한 달에 한두 명씩은 계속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가끔씩 친구들 한국에서 석사 마치고 여기서 이제 유학 가려는 친구들 바틀렛, AA, RCA도 마찬가지고, 혹은 또 여기에서 학부 과정들 마쳤던 친구들, 예를 들면 에딘버러, 맨체스터 이런 데서 했던 애들도 유학 RCA 가려고 하는 친구들, RCA 졸업한 사람들 포트폴리오 같은 거를 받으면 훨씬 더 좋은 것도 있고, 요즘 이제 코로나 기간 동안 거의 화상으로 했었으니까 이제 파일 받으면 이제 다 수정해주고 어떤 것들은 또 바꿔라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저희 파트너랑 같이 가끔씩 저한테도 이제 건너서 들어오면 이제 보면 볼 시간이 그렇게 많이 없어요.
음,
이거를 그 포트폴리오 만든 사람은 정말 뼈를 깎아서 만들었겠죠?
예.
근데 그 보는 사람은 그렇게 보지 않아요. 그래서 이 컨텐츠 페이지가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너 목차가 어떻게 되고 첫 두 페이지에 얘가 뭘 말하고 하는지, 나중에 포트폴리오 한번 얘기할 때 있으면 제가 한번 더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을 계속 봐줬던 것 같아요.
목차 말이죠. 예. 음,
그리고 이거 Urban Essay라는 인스타를 이제 하게 됐으니까 아마 이걸로 이제 한국에 있는 친구들도 다이렉트 메시지를 주시면 화상으로도 계속 하고 있으니까, 제가 이게 주업이 어쨌든 건축 일을 하고 있으니까 거의 주말밖에 안 되긴 하지만 이제 가능한 친구들 있다면 그렇게 봐줄 수는 있죠.
음, 음, 오, 음, 음,
예.
음,
근데 제가 이렇게 앞에 모든 활동들을 하게 되는 것도 사실은 본업인 활동을 꾸준히 하고 있어서 이거 한 꼭지 저거 한 꼭지씩 이제 내가 해볼까?
음,
이렇게 시도를 하게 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음,
만약에 이 본업이 흔들렸으면 이걸로 해서 내가 10년 뒤에 뭘 하지? 이런 고민이 있었으면 앞에 여러 가지 것들도 본업이 돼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음,
그래서 그런 상황이 안 되게 되게 밸런스 조절을 잘 했던 것 같아요.
음,
어쨌든 영국 생활을 하면서 항상 우선순위가 있으면 어쨌든 사무실 일이 가장 우선순위였던 것 같아요. 한국이나 여기나 똑같이 건축 신처럼 열심히 일하는 건 똑같고, 그냥 조금 더 시스템적이다?
네,
한국의 대형 회사보다는 더 인간애가 조금 있는 것 같고, <laughs> 건축 활동은 한국이랑 영국이랑 별 다를 바 없어서 혹시나 한국에서 유학을 오거나 혹은 외국에서 건축 활동을 해보고 싶다.
음,
요즘에 보니까 워킹홀리데이로 많이 친구들 오던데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특히 영어도 저는 이제 영어를 잘 못하니까 30 넘어서 영어를 시작했으니까 영어를 잘 못하면 잘 못하는 대로 잘하는 것들을 보여줄 방법들은 사실은 너무 많이 있으니까 건축은 저희 전공이 어쨌든 테크니션으로 빠지려면 충분히 빠질 수 있는 직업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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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영어가 이 외국에서 건축 활동을 하는데 주니어 시즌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좀 더 올라갔었을 때는 이제 다른 문제가 생기는데 주니어 시즌에는 영어를 못한다?
음,
아무 상관없는 것 같아요.
음,
그냥 눈치 빠르면 일단 한국이랑 똑같아요. 눈치 빠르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네.
어쨌든. <laughs> 직장 생활은 거의 다 똑같은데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좀 재밌었던 게 여기는 이렇게 material library가 있어요. 그러니까 재료 도서관 같은 게 있어요.
오, 음,
그래서 저희는 실무를 하다 보면 이제 뭐 유리 같은 거 이렇게 뭐 퍼포먼스가 있죠. 예를 들면 뭐 투과율 뭐 70%, 60%, 50%, 뭐 그다음에 뭐 반사율 SC 뭐 이런 거 뭐 25, 0.25, 0.28 뭐 이런 거 있으면 여기 라이브러리 가면 그 세팅 값으로 된 샘플들이 거의 대부분 다 있어요. 회사별로.
음,
예를 들면 저희 런던, 영국 같은 경우는 많이 쓰는 게 뭐 가디언 글라스나 혹은 뭐 AGC 뭐 아니면 뭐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대부분 다 글라스 회사에서 이제 샘플들을 다 여기다가 연락을 해서 대충 다 넣어놓죠. 그래서 컨택을 굳이 안 해도 다 세팅한 거 볼 수 있고 뭐 테라코타든 아니면 뭐 GRC든 아니면 뭐 테라조든 뭐 메탈 이런 것도 거의 대부분 다 구비되어 있어서 최대한 시간을 아낄 수 있게 해놓은 이 상황들을 보고 정말 내가 이 회사 진짜 큰 회사구나 이런 생각은 들었던 것 같아요.
오, 아, 음, 음, 야,
근데 확실히 이게 있으니까 저도 신입사원들이 많이 들어오면 이제 여기를 항상 추천하는데 이게 쉽게 접할 수 있으니까 쉽게 배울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냥 하루에 한 10분만 그냥 점심 때 커피 마시고 가서 그냥 한번 그냥 쇼핑하듯이만 봐도 사실 재료가 뭐 있는지는 주니어 때는 이제 설명 안 들으면 잘 모르잖아요.
오,
근데 여긴 영어로 잘 적혀 있지만 어쨌든 무슨 재료인지 그다음에 뭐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뭐 이런 것도 다 나와 있고 또 실제로 만약에 더 알고 싶거나 혹시 실무자들이 실제로 이 재료를 쓰고 싶다 그러면 뒤에 보면 contact detail이 다 있어요.
음, 오,
그래서 비즈니스 카드가 다 붙어 있어서 여기다 직접 전화해서 나 어느 어느 회사 다니는데 이 너희 재료 봤는데 너무 관심 있다. 미팅 한번 해도 되니? 아니면 샘플 보내줄 수 있니? 그러면 샘플 같은 거 받고 이렇게 하게 되더라고요.
음, 어, 신기하네요.
그래서 일하면서 항상 커피는 마셔야 되고 친구들과 수다는 떨어야 되니까 이런 티 먹는 장소도 있고 또 가끔씩 저희 이제 야외 테라스 있어가지고 점심 같은 거 요즘에 이제 밖에서 이렇게 먹기도 하고 이게 회사가 살짝 그 외곽에 있어요.
음, 음, 네,
런던 시내긴 한데 이제 주변에 상가들이 별로 없다니까 회사에서 이런 저 칸틴 같은 것들을 많이 마련해 두죠.
음, 음,
금요일 같은 경우는 이제 무료 이렇게 맥주 열심히 그냥 무한 리필 되는 뭐 그런 것도 있고 해서 가끔씩 이제 뭐 lecture 같은 걸 해서 네, 저녁.
어, 아, 우와,
영국 건축사 과정 중에 1년에 몇 시간이지? 저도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일정 시간 이상의 교육을 받아야 돼요.
음.
한국 건축사도 이제 요즘에 바뀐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것들 이제 lecture 같은 거 오면 이제 친구들 다 같이 가서 lecture 듣기도 하고 뭐 그러기도 하죠.
예.
크리스마스 때는 또 이제 가족 있는 친구들도 많이 있으니까 크리스마스 때 이제 가족들 불러다가 이렇게 뭐 산타클로스 이렇게 불러다가 사진 찍고 뭐 이런 것도 하더라고요.
아,
되게 신기하다 뭐 그랬던 것 같아요.
<laughs>
한국에서도 이제 얼마 전에 저도 작년인가 저작년인가 오픈 서울 스튜디오인가 오픈 서울인가 이렇게 봤던 것 같은데 런던에 있는 이게 정확히 명칭이 모르겠네.
예, 예. 네네.
오픈 런던, 오픈 스튜디오, 오픈 런던.
음.
이게 제가 나중에 한번 다시 이제 얘기해 드릴게요.
네네. <laughs>
그 한 2주 동안 저희 사무실은 이제 오픈을 100% 하고요.
예.
뭐 런던 시청 혹은 예를 들면 뭐 유명한 요즘에 그 로저스 건물 같은 거 이런 것들 공공 건물들 아닌 것들 있잖아요.
음.
프라이빗한 건물들 그런 것들을 부킹을 받아요.
음, 음,
슬롯을 받아요. 그래서 토, 일 이렇게 뭐 10명씩 두 타임씩 이렇게 받아가지고 사람들이 방문해서 구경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게 있어요.
음.
매년 9월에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예를 들면 저기 유명한 뭐 아틀리에나 혹은 뭐 이제 개인주택 같은 것도 가끔씩 떠요.
네.
신기하게. 그러면 개인주택 같은 경우도 이렇게 신청해가지고 열심히 수강 신청하듯이 신청을 해서 딱 되면 토요일 날 이런 데 가면 개인주택은 원래 오픈 안 하는데 그날은 이렇게 오픈을 해서 볼 수 있게 해주더라고요.
어. 음.
일반인들이 건축에 대한 바운더리를 쉽게 넘을 수 있도록 이렇게 담장을 낮추는 역할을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희 오픈 스튜디오 같은 거 할 때도 많이 와서 이제 구경도 하고 저희도 프로그램들이 뭐 그냥 뭐 페인팅 같은 것도 하고 그다음에 뭐 레고 블록 만들기 이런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들을 하면서 일반 주민들이 건축을 더 쉽게 이해하고 가까워질 수 있도록 그런 역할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거는 좋더라고요. 저희 회사뿐만이 아니라 모든 런던에 있는 거의 대부분 유명한 건물들은 다 오픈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좋네요. 예.
예, 외국 사무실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건축 사무실에서 그런 게 아니라 영국의 경우에서 봤었을 때는 가정 중심인 사회인 거죠.
음.
그래서 보통은 저녁을 가족들이랑 먹고 보통은 주말에 가족들이랑 있고 그리고 예를 들면 학교 방학하는 시즌들이 있어요.
아. 예.
그러니까 한국으로 치면 여름방학, 겨울방학이죠. 그러면 부모가 있는 집들은 휴가 같은 것도 이제 승인을 내면 먼저 우선순위를 줘요.
음.
그러니까 보통 친구들 외국에서 건축 사무실 다니면 장점이 뭐야? 이렇게 얘기를 하면 뭐 설계가 어떻고 설계가 더 좋고 뭐 어떤 친구들은 뭐 퇴근 시간이 빠르고 그거는 다 case by case인 것 같아요.
음.
근데 저희 사무실 같은 경우는 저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한국만큼 일을 하거든요.
네.
<laughs> 물론 저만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업무량이 적거나 혹은 뭐 제가 매일 저녁을 가족들이랑 먹는 건 아닌데 그래도 분위기 자체가 조금은 그거에 더 가까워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뭐 예를 들면 상황이 안 좋아서 제가 제 애기를 옆에 데리고 와서 책상에 앉혀놓고 뭐 일을 한다거나 뭐 좋아하진 않죠.
음. 네.
표현하진 않지만 어쨌든 그래도 그 사회적인 이해는 충분히 해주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게 외국에서 건축 생활을 하는데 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만약 그게 안 되면 사실 힘들죠. 외국에서 생활하는데 친구도 없고 뭐 여기 같은 경우는 10시, 11시 넘으면 사실 문 여는 술집도 없는데 가족이랑 더 친해져야 되는데 가족이랑 시간을 많이 덜 보내게 되면 그 시간에 뭐 하겠어요?
음. 음.
할 게 없잖아요.
음.
그래서 어쨌든 환경을 어떤 가족 중심적인 상황을 회사에서 만들어주니까 그게 가장 큰 장점이었던 것 같고요.
어.
평생 그냥 뭐 2, 3년 차일 수는 없잖아요.
네.
저도 이제 여기서 이제 8년, 어느 순간 한국에서 했던 연차보다 여기서 연차가 더 많이 쌓였더라고요.
네.
그래서 연차가 점점 쌓이니까 이제 결정해야 될 상황이나 뭐 이런 건축 외에 이제 managing 활동들을 이제 가끔씩 하게 되는데 거기서 이제 보면 언어가 이제 막히게 되는 거죠.
음.
이게 그 허들이 너무 고정되어 있으니까 내가 그거를 더 공부를 하면 되는 거죠. 공부를 하기에는 너무 힘들기도 하고 하루하루가.
음.
근데 그거를 잘 견디고 더 잘 이겨나가는 동료분들 혹은 더 위에 있는 형들 여기서 많이 봤어가지고 이거를 일반화시키고 싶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음.
더 잘하는 분들, 더 잘 됐고 더 이거를 이겨낸 사람들도 있는데 제 개인적인 단점인 거죠. 외국 생활에서 단점은 영어가 가장 큰 문제인 것 같고 장점은 가족들과 더 함께 할 수 있는 환경들을 이해해주는 회사가 있어서 개인적으로 너무 장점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네요.
음.
약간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선 런던 생각을 담다 운영하시는 종민님의 첫 번째 에피소드는 끝내도록 하고요. 두 번째 이제 RCA 생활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하나가 있어요.
네네.
근데 그걸 한번 다음 영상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네네.